안녕하십니까. 양심중고차 전주 KT모터스 김철환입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강원도에서 장장 5시간을 제가 끌고 왔던 차량 기억나시죠? 바로 제네시스입니다. 제네시스 이 차량을 지금 광택 작업이 다 끝나가지고 제가 지금 차를 가지러 왔습니다. 그렇게 수리하는 데는 한 3판 정도 제가 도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3판 다 끝나고 이제 여기서 이제 광택집에서 모든 광택 끝난 다음에 제가 한번 영상을 한번 좀 정확하게 한번 올려서 한번 보실 테니까. 그리고 제가 제네시스가 많습니다. 이제 물론 제 영상을 보시고 뭐 판단하시겠지만 제가 가져온 제네시스가 지금 다 팔렸습니다. <laughs> 지금 아쉽게도 굉장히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문의를 주세요. 근데 지금 이 차 한 대만 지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제가 또 그때그때 가져오겠지만 항상 싸고 좋은 차를 제가 가져오도록 노력을 항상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켜봐 주십시오. 일단 제가 이 차를 한번 제가 운행을 해보고 일단 실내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외관을 또 한번 정확하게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블랙박스는 아쉽게도 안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블랙박스 수명이 길어야 뭐 한 3년, 4년 이 정도 같아요. 이거 얼마 못 가요 이거. 근데 이 블랙박스가 아쉬운긴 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제가 운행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좀 괜찮은 데 가서 제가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찔마 있었구나. 찔마 있었는데 이게 좀 휘었네요. 이 차는 제가 진짜 말씀을 드릴 게 뭐냐면, 물론 뭐 제 입장에서야 차 괜찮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당연하긴 한데, 하지만 저는 안 좋은 거 안 좋다고 불처 말씀드립니다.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좀 제가 지금까지 차를 가져온 데 중에서 제일 오래 걸렸습니다. 시간이 장장 5시간을, 원래 한 5시간 반 걸릴 건데 저도 일이 있어가지고 5시간 동안을 제가 한 번도 안 쉬고 강원도에서 전주까지 끌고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까지 양심중고차 제가 차를 제네시스 가져오면서 최고의 검증이 많이 한 차다, 오랫동안 검증을 한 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정도로 이 차는 제가 5시간을 넘게 끌고 오면서 차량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 엔진이나 뭐 하체나 아니면은 모든 거 다 작동되는 거 안 되는 거 이런 거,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 통풍 시트가 운전석이 꺼지는 겁니다.
키면은 한 5분 있다 꺼지고 그래요. 그래서 이것은 제가 통풍 시트는 제가 수리를 했어요. 수리 비용이 24만원 들었습니다. 정확히 자신있게 말씀드린 거면 이런 이 차에 대한 상태입니다. 왜냐면 이 타이어도 작년에 교체됐고, 그 다음에 하체, 그 다음에 엔진 이런 부분이 너무 좋아요. 주행거리가 지금 13만 9천 킬로를 뛰었습니다. 13만 9천 킬로. 그리고 차량은 완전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2014년 정식이고 2013년 8월에 등록을 했고요. 주인은 한 두 번 정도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는 연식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고, 그래서 이런 상태가 아무래도 연식 짧고 키로 짧은 게 아무래도 <laughs> 20, 올해 연식 막 2011년식 제가 많이 팔았잖아요. 2011년식이나 그런 차보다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좋아야 하는 게 당연하죠. 예? 이 기계라는 것은 많이 쓰고 안 쓰고 차이가 엄청 크지 않습니까? 그럼 당연히 좋아야 하는 게 당연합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그런 것 같더라고요. 좋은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차이가 있죠, 분명히. 제가 일단은 실내 옵션을, 그리고 좀 아쉬울 게 뭐냐면은 이게 2014년식인데 이게 모던 스페셜 등급입니다. 신차값이 4,850만원짜리고 이 그냥 모던 기본형과 이 스페셜 등급은 옵션 차이가 많이 있어요. 그걸 제가 정확히 하나씩 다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일단 내비게이션이 정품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공조 시스템은 프로토식으로 돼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가 되어 있고 블랙박스는 안 됩니다. 아쉽게도 주행거리 13만 9,761km를 주행까지 14만이 안 됐네요. 예, 물론 제가 댓글에다가는 13만이라고 말씀드리겠죠. <laughs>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거, 이 통풍 시트가 여기 보시면은 지금은 작동을 잘 하고 있습니다. 양쪽에 다 되어 있고요. 통풍 시트는 또 아쉬운 게 하나 또 있네요. 아, 키가 하나밖에 없답니다. 아쉽죠, 그런 것은. 근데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은. 이쪽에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도 제가 작동은 잘 되고요. 네, 블루투스 오디오를 여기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 버튼이 여기 있고요. 얘는 이제 CD를 할 수 있죠. CD도 잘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얘는 이제 이 몰딩은 이제 약간 고급스러운 블랙으로 해서 바탕으로 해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방 같은 데도 어디 기스가 있거나 까진 곳은 쉽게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봐도.
그리고 실내에서는 그렇지, 이걸 그래도 이렇게 선루프가 있습니다. 선루프가 있으니까 작동이 잘 되고 있죠. 선루프가 되니까 물론 이제 뭐 럭셔리 VIP나 이런 모델은 아니지만 이 선루프라도 있으니까 아무래도 옵션은 그래도 나쁜 것 같지 않아요. 저 선루프가 옵션이 그 당시에 50만원이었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우드로 되어 있고요. 까진 곳은 이쪽은 거의 없고 여기 살짝 있는데 크게 그렇게 많이 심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게 까지긴 해요, 사실은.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핸들 열선까지 되어 있죠. 전동 시트가 아주 잘 되고 있답니다. 가죽은 이쪽에 있는 데는 벗겨진 건 없습니다. 일단 하나 없는데 여기 부분에 등받이 밑에 부분에 살짝 있네요. 이것은 타이어랑 또 제가 보여드리고, 이쪽에 보시면 운전석에서 조절할 수 있는 메인 스위치에서 이런 게 다 있습니다. 이 오토로 해서 이 창문 내려가는 것은 양쪽하고 운전석 조수석만 있어요. 잘 되고 있죠? 예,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를 보여드리니까 뒷자리도 보여드릴게요. 뒷자리도 제가 저번에 영상 보일 때는 그래도 청소를 하기 전이라서 잘 깨끗하게 안 나왔는데 지금은 다 해놔가지고 굉장히 깨끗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발로 차가지고 깨끼면 이런 건 안 보이죠? 마찬가지죠, 이쪽도요. 그리고 가죽 시트가 지금 보면은 사람이 그렇게 많이 앉은 것 같은 느낌이 안 나요. 물론 앉긴 앉았겠죠. 근데 여기 보시면 공조 시스템도 다 프로토식으로 뒤에 살 수 있고 열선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제가 이 차의 장점은 타이어 상태가 작년에 교환을 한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타이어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앞에 거 뒤에 거 다 괜찮습니다. 그런데 또 볼 게 뭐냐면은 이 타이어도 이렇게 보시면은 편마모가 있냐 없냐를 이쪽으로 보면 알아요. 한쪽으로 쏠림이 있으면은 편마모가 생깁니다. 근데 그런 것은 지금 제가 볼 때는 보이지가 않고 있죠. 뒷바퀴도 마찬가지예요. 뒷바퀴도 이렇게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양쪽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차가 일단 마음에 드시면은 어느 정도 내가 마음을 먹어야 합니다. 내가 이 차 진짜 사야겠다는 마음을 먹은 그런 열정이 있어야만이 이 차를 할 수 있는 거지, 무조건 이렇게 뭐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마음이 있으면은 진짜 그 정도 열정을 보이셔야 좋은 차를 구매할 수 있는 겁니다.
일단은 제가 뒤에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상태를. 트렁크나 이런 것은 특별하게 기스는 데는 전혀 없습니다. 보시면은 트렁크 얘네는 기스는 데가 전혀 없고, 제가 아마 한 3판 정도인가 3판 반 정도 했을 거예요. 도색은 뒷반바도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에서 볼 때 제가 보여드릴게요. 운전석 뒤엔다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뒷문짝 진짜 깨끗하고, 이쪽에 약간의 점 같은 거, 이거 두 군데 광택을 내면서 살짝 붓으로 찍어 가는 거 있죠. 이 정도요. 뭐 육안은 거의 보이지 않죠, 이런 것은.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운전석 문짝은 아주 깨끗하고, 여기 하나 점 하나. 점이 지금 제가 말씀 점이 큰 것 같이 보이죠? 아닙니다. 작습니다. 여기도 점 하나 있네요. 이렇게 점 거의 뭐 먼지가 묻으면 아예 보이지 않을 정도의 점입니다. 저는 그것을 정확히 보여드리려고 말씀드리는 것 뿐이지, 점이 있으니까 뭐 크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먼지 묻으면 보이지 않아요. 지금 이건 지금 광택만 내가지고 가져온 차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우리 손님들한테 정확히 말씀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찍어서 말씀드린 거예요. 자, 본네트도 보시면은 여기에 이런 거 하나. 자, 그리고 이거에 왜 이게 티가 나냐면, 여기 살짝에 돌방 같은 게 살짝 있기 때문에 광택을 내면서 여기에다가 약간 붓으로 살짝 칠합니다. 이렇게 살짝 메꾸기 때문에 이게 조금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 말고는 없어요. 이쪽에 보시면 본네트도 아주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돌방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크롬도 괜찮은 상태입니다. 지금 이 앞에 크롬 이 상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그릴이, 이 제네시스 그릴이, 이 그릴을 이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에 나온 것도 좋겠지만 사람마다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다 틀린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은. 그리고 이렇게 가셔서 조수석 쪽을 보시면 조수석 휀다 아주 깨끗합니다. 잠깐만요. 들어갔나? 이게 원래가 들어간 건가? 아, 그러네요. 원래가 이 끝에 부분이 똑같이 들어가 있네요. 여기에는 원래 상태가 이렇습니다. 괜히 그냥 시큼했네요 또. <laughs> 그 다음에 조수석 문짝도 보시고요. 조수석 문짝 기슨 부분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아예 여기는 흠도 없고, 이렇게 보셔도 이렇게 문콕 같은 건 또 없어요. 크게. 조수석 뒷문짝 또한 문콕 거의 안 보입니다.
그리고 조수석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조수석 시트, 그러니까 이 제네시스 가죽이 약 진짜 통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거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상태면 아주 탄탄하니 좋다고 보시면 돼요. 조수석 시트 부분은 여기에 이렇게 살짝 뭐 약간 선 같은 게 있는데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요. 그냥 이렇게 봐도 그냥 크게 육안을 봐도 이 무늬가 있다 보니까는 그 티가 나지 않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수석 문짝인데 몰딩이나 이런 벗겨진 거 하나도 없고요. 오늘 휴일이다 보니까 여기 지금 전주 월드컵 경기장인데 사람들이 가족 단위로 와가지고 굉장히 놀고 있네요. 보니까 저기 텐트까지 쳐가 놀고 있네. 그리고 뒷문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에어백이 있고요. 뒤에 문짝 안에도 가죽은 괜찮은 것 같아요. 보니까. 그리고 이 차의 장점은 아무래도 완전 무사고라는 게 큰 장점이죠. 이 차가 지금 금액적으로는 제가 지금까지 1000만원 밑으로 올린 제네시스하고는 틀립니다. 자, 그리고 뒤에 상태가 배터리가 되어 있고 스피아는 아예 새 겁니다. 지금 파란색 줄 보이시죠? 예, 스피아는 아예 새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지금 색깔은 없긴 한데 지금 한 광택 내고 한 이틀 받쳐놓은 다음에 시동 걸었는데 특별하게 안 걸리고 그러지 않았어요. 제가 점프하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예, 배터리 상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지금까지 1000만원 밑으로 내놓은 거 차들하고는 이 차하고는 약간 더 새롭게 보셔야 돼요. 왜냐면 1000만원 미만짜리하고 이것은 지금 제가 1200만원 낸 차인데 얘는 그 연식이 14년식입니다. 얘는 14년식이고 13년 8월에 등록했고 그 다음에 모던 스페셜 등급이고, 참 이 모던과 차이점 제가 말씀드렸나 아까요? 안 했을 거예요 아마. 모던 기본형은 이 계기판도 칼라가 아니에요. 예, 칼라가 아니고 그 다음에 통풍 시트가 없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통풍 시트 없고 몇 가지 조금 약한 게 있습니다. 근데 얘는 그런 부분이 더 있으니까 훨씬 좋죠. 항상 저한테 말씀하시는 게 참, 그럼 지금 뭐 손발 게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제가 볼 때는 지금 보실 것은 엔진오일밖에 없어요. 지금은 그냥 엔진오일만 교환하시고 타셔도 될 정도로 차 상태가 아주 양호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외관은 이렇게 보여드렸고, 엔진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니 제가 어떻게 400km를 제가 운전하고 왔는데 그 정도만큼의 검증된 게 또 뭐가 있습니까? 더 이상 또 뭐가 필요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이 이 차의 장점인 것 같아요. 이미 제가 검증을 다 했기 때문에 손님 입장에서는 강원도에서 오시건 부산에서 오시건 5시간 이상 오셔도 이 차 끌고 가는 데는 아무 지장 없다고 보시면 돼요. 보세요. 선루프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 선루프인 차량이 차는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보기도 좋고 일단은 딱 봐도 자세가 나오잖아요, 차가. 그런 부분에서는 금액대도 뭐 1200만원대면은 제가 생각할 때는 뭐 그렇게 많이 비싸다는 생각 안 들어요. 왜냐면 14년 형식이면은 이 차의 마지막 모델이지 않습니까? 그러잖아요. 이 차의 마지막 모델인데 이 정도면은 뭐 괜찮죠 뭐. 안 그래요? 자, 본네트 열고 엔진 소리 제가 들려드릴게요. 자, 지금 에어컨을 틀고 엔진 소리 좀 들어보시는데 엔진 소리도 GDI 엔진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들어보세요. 굉장히 조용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미세 누유도 없어요. 보시는 것처럼 미세 누유도 없고, 차량은 완전한 무사고차. 들어보세요, 엔진이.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기계이다 보니 이렇게 연식이 안 된 것들이 더 차는 좋을 수밖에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 중 하나죠. 더 좋은 걸 하려면 아무래도 투자를 해야죠. <laughs> 투자 없는 좋은 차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그잖아요. 뭐 싸고 좋은 차 뭐 여기 있다는데 다 거짓말입니다. 돈이 어느 정도 들어가고 비싸냐 안 비싸냐 그 차이지, 돈이 비싼 차하고 싼 차하고는 차이가 무조건 납니다. 그건 100%니까 그건 제가 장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향후 뭐 5년 정도는 타시는 데는 전혀 이상 없고, 중간중간에 소모품만 이제 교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나머지 크게 이상이 할 것 같지 않고, 이 차량은 1200만원에 차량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1200만원이 비싼 거 아닙니다. 2013년식인데 키로 13만 뛴 차가 모던 스페셜 차가 1200이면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아요. 싸다고 봐요. 제가 볼 때는 1300까지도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제네시스는 제가 팔다 보니까 이 정확한 시세 금액이 있지 않더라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때그때 그 차마다 틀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얘는 일반 소비자한테 판매할 때 비싸게 팔 때는 1300에도 팔아도 되는 차라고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1200만원에 파는 것은 굉장히 좋은 가격에 파는 거니까 이 차 지금 관심 있으면 예약 주세요. 차가 이런 차들은, 좋은 차들은 금방금방 나갑니다. 제가 봐서 좋은 차들은 어떤 사람이 봐도 좋은 차예요. 사람 보는 눈은 똑같습니다.
뭐가 좋은 차냐? 가격, 상태 모든 게 종합했을 때 이 차는 괜찮고 좋은 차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 마음에 드시면 예약 주시고 연락 주시면은 그분께 차량을 먼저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지금 추석 3일째인데 한산합니다. 예, 한산하고 도로도 한산하고 날씨도 좋고 한데 내일부터 또 비가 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은 제가 잘 보관하고 있을 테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왕 영상 보신 김에 제가 차량 올리는 거 그때그때 보시려면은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제가 올리는 차량 그때그때 볼 수 있답니다.
약 300m 앞에서 시속 70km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그리고 어차피 중고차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신 거니까 제가 좋은 차 계속, 계속 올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연휴 잘 보내시고요. 하여튼 건강하십시오. 네, 지금까지 양심중고차 전주 K토모터스 김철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과속하지 마시고요. <laughs>